10번 그림과 같이 AB는 3, BC는 2, AC는 3보다 크고 코사인 BAC는 8분의 7인 삼각형 ABC가 있다. 자, BAC 이 각을 세타라고 한다면 코사인 세타가 8분의 7인 거지. 선분 AC의 중점 M, 삼각형 ABC 외접원이 직선 BM과 만나는 점 중 B가 아닌 점을 D라 할 때 선분 MD의 길이는, 자, MD의 길이, 이 길이를 구하라는 거야. 자, 얘를 X라고 두고 X를 한번 구해보자. 자, 이거 어떤 식으로 구할 건지 먼저 생각을 해보면 우리 중3 때 어떤 내용을 배웠었냐면 원이 있어. 그리고 원에서 원 내부에서 이렇게 두 개의 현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고 있단 말이야. 그때 이 현의 그 현, 여기 요 점에서 만나고 있지, 그치? 그래서 얘 이 길이를 A라 하고 이 길이를 B라 하고 여기를 C, 여기를 D라고 하면 A 곱하기 B랑 C 곱하기 D가 같다. 이런 내용 한 적 있었지. 닮음 이용해서 이 관계식을 찾아낸 적이 있었으니까 중3 때 했던 내용이야. 자, 그러면 지금 X를 구하고 싶은데 이 문제에서는 X를 구하고 싶은데 만약에 내가 BM의 길이를 알아냈어. BM이 얼마인지 알아냈어. 그리고 AM과 CM의 길이를 알았어. 그러면 어떻게 구하면 돼? AM 곱하기 CM은 BM 곱하기 DM과 같다 해서 X를 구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할 일은 뭐냐면 먼저 AM, CM의 길이를 구할 거야. 그 AM, CM은 어차피 길이가 똑같을 거니까 제일 먼저 할 일은 AC의 길이가 얼마인지 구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AM, CM 알 거니까. 그 다음 두 번째 할 일은 BM의 길이를 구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얘네 둘만 구해주면 중3 때 배웠던 내용 이용을 해서 DM의 길이, MD의 길이 X를 구할 수 있겠지. 자, 먼저 AC부터 한번 해보자. 자, 제일 먼저 AC부터 구할 건데 AC의 길이를 구하는 건 어디에서 보면 되냐면 삼각형 ABC를 보면 되겠지, 그치? 자, 여기 삼각형 ABC를 보면 이 삼각형 ABC에서 AB의 길이 3, BC의 길이 2, 그 다음에 세타, 코사인 세타에 대해서도 알 수 있어. 그럼 여기에서 삼각형 ABC에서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하면, 코사인 법칙을 쓰면 AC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지. AC의 길이가 얼마인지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한번 해보자. 자, 이 AC의 길이를 A라고 두고 식을 한번 세워보자. 코사인 법칙. 그러면 BC의 제곱은 하고 시작해야 되겠지. 여기 세타랑 마주보는 변 BC의 제곱은 하고 시작하자. 그러면 2의 제곱은 AC의 제곱, 즉 A제곱 더하기 AB제곱 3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A 곱하기 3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겠지. 그치? 코사인 세타니까 8분의 7이 될 거란 말이야. 자, 이걸 정리를 좀 하자. 2 약분하면 4분의 7이 될 거고, 그러면 얘네들 2의 제곱 이항해서 쭉 정리를 하고 나면 이 식은 a제곱, 그 다음 여기 A항 보이지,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21a, 그 다음 2의 제곱 이항해서 9 빼기 4 해주면 플러스 5는 0이야. 따라서 양변 4 곱하고 나면 4a제곱 마이너스 21a 플러스 22 0이고, 이거 인수분해하면 되지, 그치? 21 되게 하려면 1, 4, 그 다음 4, 5 이렇게 해주면 되지? 그러면 이때 a는 얼마? 4 또는 4분의 5잖아. A가 AC의 길이지, 그치? 근데 문제 위로 다시 제일 첫 줄로 올라가 봐봐. AC의 길이가 3보다 크다라고 했어. 그럼 4분의 5는 안 되겠다, 그치? 3보다 크니까 AC의 길이는 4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AC의 길이가 4라는 걸 알아냈어. 그럼 그림으로 다시 올라가자. 그림으로 올라가면 AC의 길이가 4기 때문에 AM의 길이 2, 그 다음 MC의 길이도 2지. 그럼 됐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BM의 길이 구할 거야. 자, BM의 길이만 구하면 돼. 그럼 BM 길이는 어디서 구할 것인가? BM은 여기 그림을 딱 보니까 여기 삼각형 ABM 보이지, 그치? 삼각형 ABM에서 AB 길이 알고 AM 길이 알고 세타 각 A에 대해서도 코사인 값을 알기 때문에 이 BM의 길이를 구하고 싶으면 삼각형 ABM에서 코사인 법칙을 사용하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 코사인 법칙을 사용해주면 BM 제곱은, 자, BM의 제곱은 2제곱 더하기 3제곱 빼기 2 곱하기 2 곱하기 3. 그 다음 코사인 세타. 그래서 8분의 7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4 더하기 9, 13 빼기 약분하면 2분의 21이 될 것이고, 그럼 2분의 26 빼기 2분의 21, 그럼 2분의 5가 되겠네, 그치? 따라서 BM의 길이는, 우리가 알고 싶은 BM, MB의 길이는 루트 2분의 루트 5가 되겠지, 그치? 응. 2분의 루트 10이지.
자, 그럼 필요한 거 다 구했다. 그러면 이제 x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제일 처음에 여기 얘기했던 거 있지, 그치? 중3 때 배웠다라는 이 내용 있지, 그치? 자, 이거 이용해주면 DM 곱하기 MB 한 거랑 MA 곱하기 MC가 같다라는 거. 그러면 X 곱하기 BM의 길이 2분의 루트 10은 MA2 곱하기 MC2. 이거 정리해주면 되겠지, 그치? 따라서 X는 얼마? 루트 10분의 8이니까 이거 계산해주면 얼마? 10분의 8 루트 10이 될 거고, 따라서 5분의 4 루트 10이 되겠지. 이게 MD의 길이가 되겠지, 그치? 답은 3번.